보게 됩니다. 정말 각 나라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되고 정말 그들을 아버지 하나님 살려주심을 보게 됩니다. 하나님, 더욱더 하나님 군사가 많아져서 세계 곳곳 하나님의 그 열매가 맺혀지기 원합니다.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. 하나님의 그 열매들이 더욱더 풍성히 열리기 원합니다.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. 세상을 살려주시옵소서. 세상을 살려주시옵소서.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도와주시고 세상이 곧 하나님 나라가 되게 도와주시고 세상이 곧 하나님의 교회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. 하나님 도와주시오. 도와주세요. 하나님 도와주세요. 하나님 도와주세요. 더욱 간절히 기도할 수 있는 우리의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 원하고 간절히 아버지 하나님 품을 수 있는 우리의 마음이 되기 원합니다.